사도행전 17장 22절에서 31절 함께 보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함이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예전에 이제 모니카라는 여인에게 아들이 한 명 있었습니다. 이 모니카는 신실한 크리스찬이었는데요. 이 아들이 어렸을 때부터 찬송을 불러주면서 밤마다 아들의 이마에 손을 얹고 기도하며 그 아들을 소중하게 키웠습니다. 그런데 이 농사 중에 자식 농사가 가장 어렵다고 이 소년은 커가면서 정말 어머니의 기대와는 좀 다른 방향으로 세상을 보게 되는데요. 그 고향에서는 바람둥이로 유명했고 또 술 취한 모습으로 이곳저곳에서 등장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공부는 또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이 철학을 열심히 공부하고는 이 어머니의 신앙과 맞서 싸웠다고 합니다. 뭐 예수의 부활이 맞아? <laughs> 뭐 이렇게 이야기했겠죠. 그럼에도 어머니 모니카는 포기하지 않고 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 이 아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데요. 그 음성 안에서 자신이 지금까지 잘못 살아왔던 것을 깨닫고는 결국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게 됩니다. 그 어머니가 사랑으로 심었던 그 기도의 씨앗이 결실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바로 이 사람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신학자이자 초대교회 중요한 교부로 알려진 어거스틴, 우리 아우구스티누스라고도 하죠. 바로 어거스틴입니다. 이 어거스틴의 삶을 볼 때 그 사람은 결코 예수님 믿을 것 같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 역사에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가 결실했기 때문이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마음에 품고 사랑하며 그를 위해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귀한 열매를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나에게 허락된 사람들 중에 주님을 만나지 못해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사랑하셔서 구원의 기쁨을 함께 누리며 천국 소망을 나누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많은 사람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보면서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시대다라는 말을 합니다. 복음 전하기 어려운 것이 꼭 기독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만은 아닙니다. 종교 자체에 대한 이런 부정적인 인식이 강해졌죠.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신앙생활 자체를 거부하는 그런 무신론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 상대주의 문화의 확산 역시 복음 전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죠. 이 절대적인 진리를 말하기보다는 서로의 생각, 각자의 신념을 존중해 주자는 겁니다. 자, 이런 문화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직 예수님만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라는 이 말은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감정을 상하게 할 수도 있겠죠. 무엇보다 현대인들은 누군가로부터 간섭받는 것을 싫어하지 않습니까? 부모님의 이야기 듣는 것도 싫어하는데 다른 사람이 나의 신념을 바꾸려고 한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의 성공과 이 만족을 우선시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원과 내세를 강조하는 그러한 복음이 매력적으로 다가오지는 않죠. 심리학과 의학 또 과학기술의 발달 역시 이 종교에 대한 관심을 낮추었는데요. 신을 찾고 그 보이지 않는 신에게 도움을 구하기보다는 내가 확인할 수 있는 것, 분명히 이 증거가 있는 것들로 내가 힘을 얻고 도움을 받고자 하죠. 즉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는 이유, 그래서 복음을 전하지 말아야 할 것 같은 그런 수많은 이유가 이 시대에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만 복음 전하는 일이 어려울까요? 사실 복음을 전하기 쉬운 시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 시대에도 복음은 유대인들에게 거리끼는 것이었고 헬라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복음은 언제나 문화의 벽, 죄의 벽, 자아의 벽을 넘어야만 했죠.
이 먹고 살기 어려운 시대에 교회에서 뭐 음식이나 좀 생필품 같은 것들을 나눠주면 그것을 받기 위해 교회로 발걸음을 옮긴 사람들은 있었지만 그 교회로 옮긴 발걸음들이 믿음으로 연결되는, 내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성도로 연결되는 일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것을 받기 위해서 앉아있을 뿐 마음과 귀는 열지 않는 거죠. 우리 20대 초반의 남자들은 이제 나라의 부름을 받고 군에 입대하게 되죠. 이제 훈련소에 들어가면 이제 이 친구들의 멘탈을 좀 잘 관리해주기 위해서 종교 활동을 강제로 시킵니다. 그럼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이제 종교 활동을 하는 건데, 이제 군대에 온 청년들을 보면 신앙생활을 했던 청년들보다는 하지 않았던 청년들이 더 많습니다. 자, 이런 청년들이 이제 종교 활동을 하는 건데요. 분명히 지난주에는 이 동기가 교회에 갔는데 돌아오는 주에는 절에 간다는 겁니다. 이제 교회에서는 초코파이를 하나 줬는데 <laughs> 교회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절에 간 청년들이 적으니까 초코파이가 남겠죠. 그럼 이제 절은 초코파이를 2개씩 준대. <laughs> 그럼 이제 소문이 들리면 이제 그 다음 주에는 절로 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성당 군종병이 살짝 와가지고 이번 주에는 햄버거 준다, 이렇게 <laughs> 햄버거 준다는 말이 이렇게 살짝 흘리면 그냥 그 다음 주에는 다 성당으로 몰려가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서 초코파이를 주면서 복음을 전했지만 그 복음이 햄버거에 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코파이를 받기 위해서 앉아있을 뿐 귀와 마음은 열지 않았다는 거죠. 선물을 통해서 복음을 억지로 듣게 할 수는 있어도 듣는 사람이 마음을 열고 복음을 순수히 받아들였던 시대와 문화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찾았던 이 아덴이라는 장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아덴은 아테네를 말하죠. 아테네. 이 아테네가 어떤 도시입니까? 성경이 기록될 당시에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제국은 로마였지만 그 로마 제국 바로 이전에 세계를 지배하던 나라는 그리스였습니다. 이 헬레니즘이라고 불리는 문화는 고대 그리스 문명에서 시작되었죠. 고대 그리스는 여러 도시 국가가 모여서 형성된 나라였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중요했던 도시가 이 아테네라는 곳입니다. 세계를 지배했던 나라의 중심 도시였으니 모든 것에 발전을 이루지 않았겠습니까? 뭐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는 좀 약해질 수 있었겠지만 철학자들의 아카데미는 여전히 번창하고 있었습니다. 이 로마의 젊은 이들 중에 철학과 또 수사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찾는 도시가 이 아테네이기도 했죠.
곧 당시의 부자와 지식인들이 모여 있을 뿐만 아니라 부자가 되기를 원했던 사람들, 지식인이 되고 있기를 원했던 사람들도 찾았던 도시가 이 아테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아테네는 익숙한 도시 아닙니까? 철학자들의 도시로 알려져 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비교적 익숙한 철학자들 누가 있죠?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도 이 아테네를 주 무대로 활동했던 철학자들인데 여전히 2025년에도 그들의 학문을 우리들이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자, 당시에 돈 있는 사람들, 공부 좀 한 사람들 모두 다 아테네로 몰렸는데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그 안에는 다양한 신관, 그러니까 신에 대한 다양한 사람들, 그리고 다양한 인간관, 인간에 대한 이해를 다양하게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 장소에 지금 바울이 도착하게 되죠. 성경 기자는 바울이 그곳에 도착했을 때 격분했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자, 바울은 이 큰 속상함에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 도대체 뭐 하고 사는 거야? 도대체 왜 이러고 사는 거야? 이전까지 방문했던 도시와는 달랐습니다. 수많은 우상과 거짓 신들이 숭배를 받고 있었고, 바울은 그 각자만의 신들을 만들어서 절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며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바울에게 있는 그 안타까움 우리에게도 있습니까? 이 자신의 목적지가 죽음인 줄도 모른 채 영원한 죽음을 향해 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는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나요? 내가 구원을 받고 그래서 아픔도 슬픔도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게 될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영생의 은혜를 모르는 이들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야 하겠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이유 역시 구원의 은혜를 모르고 죽어가는 이들을 불쌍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이들의 발걸음이 영원한 죽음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향해 갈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거죠. 바울은 비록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지만 헛된 것을 쫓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느꼈고 이 사람 저 사람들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아테네에는 다양한 철학 그리고 다양한 신관과 다양한 인간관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다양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논쟁과 토론의 문화가 발달하기도 했습니다. 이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 중에는 처음 듣는 소리를 들으면서 불편함을 느끼기도 했지만 그 새로운 주장에 흥미를 느껴서 오히려 바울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도 했습니다. 우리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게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아멘. 자, 바울이 예수님과 부활을 전하는데요, 부활의 개념을 처음 들은 사람들은 그 바울에게 자세히 좀 이야기해봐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고대 철학과 종교의 중심지였던 아레오바고에 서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갖게 되죠. 여러분, 지금 바울 앞에는 새로운 학문을 연구하고 탐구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수많은 종교의 지도자들이 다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하면 한편에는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박사 학위를 따기 위해 논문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 다 앉아 있는 거고요. 또 수많은 종교의 지도자들, 사제들이 다 앉아 있는 겁니다. 뭐 불교, 이슬람, 힌두교 사제들이 앉아 있죠. 뿐만이 아닙니다. 수많은 그런 귀신을 섬기는 무당들도 다 앉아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바울이라면, 그 사람들 앞에 선 바울이라면 여러분 어떤 말씀 전하시겠습니까? 다양한 종교의 사제들, 박사들 다 앞에 앉혀놓고 무슨 말씀 전하시겠어요? 제가 작년에 참석했던 세미나에서 이제 말씀을 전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제 앞에는 이제 선배 목사님들 약 40가정, 그리고 그냥 성도님들 한 200여 분 정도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선배 목사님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게 얼마나 떨리고 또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자, 그래도 저는 이제 같은 믿음을 고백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제 복음을 전했는데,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 그것도 자신이 가장 똑똑하다고 믿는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얼마나 부담이 될지 감히 상상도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 바울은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죠. 복음이 참된 진리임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읽었던 말씀이 바울이 그 아레오바고에 서서 전했던, 선포했던 말씀인데요. 바울은 하나님이 이 우주를 만드셨다. 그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전하죠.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몸의 부활을 통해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당시에 아덴 사람들은 자신들이 믿는 신들을 형상으로 만들어서 섬기고 있었습니다. 아테네에는 수많은 신전이 있었고요. 여전히 그 장소들이 남아있지만 수많은 신전들이 있었고 또 그곳에서 다양한 신들을 섬겼는데 심지어 미처 섬기지 못하는 신이 있을까 봐, 그러니까 여기는 이런 신, 이런 신, 뭐 부처, 알라 이런 신을 다 해놓고 한 그 동상의 밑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우리가 이름을 알지 못하는 신, 이런 이름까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혹시나 실수로 섬기지 못하는 신이 있을까 봐 그런 신들에게까지 절을 했다고 하는 거죠. 자, 그 모습을 보면서 바울이 아니 어떻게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신이 우리의 신이 될 수 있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신은 우리가 만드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보다 먼저 존재하시는 분이고 그분은 말하지 못하는 존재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분이다 라는 것을 설교한 거죠. 무엇보다 우리의 노동력이나 우리의 보살핌, 사람의 희생을 필요로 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돌보시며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분이다 라는 사실을 전합니다. 우리 본문을 읽었던 말씀 중에 28절 29절 말씀만 다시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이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는 창조주의 자녀로서 신을 위해 살아가고 신에게 뭔가를 바쳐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신의 사랑 안에서 돌봄을 받는 존재가 우리다라는 것을 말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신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죠. 복음 아니겠습니까? 고대 많은 종교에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신을 위해 존재한다라고 믿었고요. 그래서 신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 노동을 해서 무언가를 바쳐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시죠?
우리를 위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죽어주셨습니다. 그렇게 그분의 죽음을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들은 주님처럼 부활해서 영원히 살 것이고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살 것을 말씀하시죠. 우리 로마서 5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생명의 선물을 통해 영원토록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바울이 전한 메시지, 곧 성육신과 대속과 부활에 대한 말씀은 그곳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는 생소한 개념이었고 한편으로는 충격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반응이 나타나는데요. 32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자, 어떤 사람들은 야, 신이 사람의 몸으로 오는 게 말이 되냐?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게 부활하는 게 말이 되냐라고 말하면서 조롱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런 일이 있었냐? 우리가 정말 부활할 수 있냐? 관심을 보이면서 내가 그 이야기를 조금 더 듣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몇 사람이 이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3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성경은 이 몇몇 사람들의 이름과 함께 그들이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이 이전에 전도하면서 갔던 지역들을 생각했을 때 가는 곳마다 교회들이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이 몇 사람으로 소개되는 사람들을 보면 전도된 사람들이 비교적 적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바울의 아덴 전도를 실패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단지 몇 사람만 전도된 것은 그 바울의 사역 경험 중에 실패의 경험일까요? 만약 바울의 전도를 보면서 실패라고 평가한다면 그 사람은 전도 경험이 없는 게 분명합니다. 한 번이라도 전도를 해본 사람이라면 한 명을 회심시키는 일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바울을 통해 말씀을 들었던 몇 사람, 그 몇 사람이 비록 손가락으로 셀 수 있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놀라운 일이죠. 감사한 일 아닙니까?
더 놀라운 것은 현재 그리스 인구의 약 95%는 정교회 소속입니다. 정교회는 가톨릭, 개신교와 함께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기독교의 한 분파이죠. 교리와 전통에서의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같은 복음을 고백하는 믿음의 공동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남은 인구 5% 중에 약 3%는 가톨릭이나 개신교 신자라고 하는데요. 그리스도 인구의 약 98% 정도 되는 숫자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합니다. 물론 그들 중에는 이름만 그리스도인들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한 나라의 거의 모든 인구가 같은 믿음을 고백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울의 복음 전도는 이 아테네를 넘어서 그리스 땅 전역에서 열매를 맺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떻게 많은 사람 앞에서 복음 전할 수 있었을까요? 결국은 내 눈앞에 있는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겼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스스로 똑똑하다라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우상을 숭배하면서 영원한 죽음을 향해 가는 이들을 보며 안타깝게 여겼고, 그 불쌍한 사람들을 내가 좀 사랑으로 품어주기를 바랬는데 바울이 선택한 사랑의 방법은 말이었습니다. 말로 예수님을 전하고 말로써 깨달음을 주고자 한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영원한 죽음을 향해 가는 그 불쌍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 불쌍한 사람들 여러분은 어떻게 품고 계신가요? 결국은 사랑입니다. 사랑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그들은 우리의 사랑을 통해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사랑하는 방법은 다 다를 수 있겠죠. 어떤 사람은 바울처럼 말로 복음을 전해서 진리를 깨우치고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에 품고 그 사람을 위해 매일 정해진 시간에 기도할 수 있겠죠. 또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면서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당장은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누구 보면 막 전도도 잘하는데 나는 한 명을 전도하지 못하네, 나는 전도 한 명 못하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씨를 뿌리는 일입니다. 열매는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거죠. 그저 우리는 우리가 주님으로 받은 그 사랑을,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감사로 씨를 뿌리고 사랑으로 씨를 뿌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열매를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바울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사람의 영혼 구원을 위해 우리의 그 간절히 드리는 그 우리의 소원을 담아 드리는 그 기도 주님께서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허락된 그 소중한 영혼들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통해 이들을 영혼의 구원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내게 주어진 사람들 바라보며 마음 다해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